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자, 우리는 드디어 복음서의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어요. 클라이막스는 십자가 사건이잖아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입성도 하셨고요. 그리고 성전 청결 사건 하는 것도 우리는 보았어요. 그 이후에 예수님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심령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시는데요. 그 심판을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오늘은 그 비유 중에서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 심판과 포도원 농부 비유를 보도록 할게요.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 무화과 사건은 월요일과 화요일 아침에 일어났다고 두 차례에 걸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태는 이것을 묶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8절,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자, 예수님께서 아침에 일찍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데 배가 고프신 거예요. 보니까 무화과 나무 있는 거죠. 근데 무화과 나무가 막 잎사귀가 무성한 거예요. 이렇게 울창한 무화과 나무라면 당연히 열매가 있겠죠. 그걸 기대하고 열매를 따먹으려고 딱 보는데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 상황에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또 화요일에는 이 무화과 나무를 아주 심판하셔서 마르게 되시게 하는 그 사건이 기록된 거예요. 자, 이스라엘은요, 무화과 열매가 두 번 열렸어요. 첫 번째는 3, 4월, 지금 6월째일 때인 지금 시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8월에서 10월 사이에 본격적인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데요. 이 3월, 4월에 열리는 열매는요, 열매도 작을 뿐더러 맛도 덜했어요. 그러니까 상품으로는 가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인들이 그냥 나무에서 따지 않고 그대로 놔둠으로 해서 가난한 사람들이나 나그네들이 따먹을 수 있게 해줬거든요. 근데 그 나무에 지금 열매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이 무화과 나무의 저주는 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있어야 할 열매는 없고 나무잎만 무성한 이 무화과 나무처럼 당시 유대인들과 특히 종교 지도자들이 딱 이 모습이었거든요. 겉으로 종교 형식은 화려했지만 정작 내용과 열매가 없었던 거죠. 그들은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종교 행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행동은요, 당시의 위선적인 유대인들의 종교 행위에 대한 심판을 의미하는 행동 예언이었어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20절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자, 눈앞에서 무화과 나무가 착 말르니까 이 제자들이 놀란 건 거죠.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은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믿으면 모든 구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만일 너희가 의심하지 않고 믿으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지금 옆에 있는 이 감람산을 서해 바다에 던질 수 있는 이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덧붙여서 너희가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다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일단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행하신 이 기적에 깜짝 놀라가지고 눈이 <laughs> 주먹이 된 거예요. 아, 자기네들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 비밀을 가르쳐 달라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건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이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모든 걸 얻게 된다, 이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될 때까지 쫄아라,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안 돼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통하는, 연결되는 그런 통로예요. 우리의 눈은 유한하고 우리의 생각은 유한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아뢰일 수 있어요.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거를 우리 수준에서 얘기하는 걸 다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저 원대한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거가 안 될 것 같으면, 그거가 우리한테 득이 되지 않을 것 같으면 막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좀 떼를 부리죠. <laughs> 그럴 때 결국은 더 나은 것을 볼 수 있게끔 우리 마음을 설득하는 게 기도하는 과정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스케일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많겠어요. 저도 정말 머리가 쭈삣쭈삣할 때가 많아요. 저는 이제 열정적인 성격인데다가 정말 밀어붙이는 은사가 있어요. 물론 그게 큰 장점이죠. 근데 만약에 방향이 잘못 설정되어 있다면 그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시면서 이 부분을 굉장히 다루셨어요. 제가 정말 바닥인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베버리힐에 명품샵을 오픈한 적이 있어요. 진짜 기적이었어요. 그때 저희 맞은편에는 티파니가 있었고요. 바로 옆에는 펜디, 루이비통, 프라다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정말 기적적으로 이렇게 샵을 오픈했지만 망했어요. <laughs> 물론 그때도 제가 막 막무가내로 무조건 오픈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는 아니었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오픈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분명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제 마음에는요, 베버리 힐에서 대성공을 통해서 조금 더 쉬운 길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쉬운 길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한 훈련의 중간쯤 있던 시기였거든요. 하나님의 뜻으로 오픈하고 또 망하게까지 계획된 거는 전 몰랐어요. <laughs> 오픈하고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오픈하셔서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걸 보여주시고 또 망하게 하심으로써 저를 철저하게 훈련하시더라고요. 그 일로 인해서 금전적으로는 정말 마이너스의 <laughs> 상태로 힘든 길을 들어섰지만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때 뜨거운 맛을 <laughs> 보고요. 다시 밀어붙이지 않아요. 제가 생각하는 순간 달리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등을 떼밀 때까지 버텨요. <laughs> 진짜 장족의 발전이지 않나요? 물론 버틸 때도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하면서 버텨요. 원래 제 사전에는요, 돌다리도 두들기며 간다 뭐 이런 거 없어요. 다리 없으면 다리 공사해서 가는 사람이었어요. 이제는 돌다리를 정말 기도로 충분히 두들기며 가는 그런 스타일이 되었어요. 액션이 아닌 기다림. 저의 삶의 태도예요. 자, 그 다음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볼게요. 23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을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리더들이 와가지고 도대체 무슨 권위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고 누가 그 권위를 줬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은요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성전에서 가르칠 수 있는 권위를 그들이 줘야 됐어요. 근데 자기네들은 준 적이 없는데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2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부터 왔느냐? 하늘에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자, 예수님은요 역질문을 통해서 그들의 입을 막으세요.
나도 질문이 있는데 너희가 만약에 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는지 얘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무슨 질문을 하냐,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이 준 거냐 사람이 준 거냐, 이 질문을 해요. 근데 이건 굉장히 곤란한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막 서로 상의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답하면 좋을까? 막 이러면서 상의하는데, 만약에 하나님으로부터 세례 요한의 권위가 왔다 이러면 그럼 왜 너희는 믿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할 거고, 만약에 지금 백성들이 그 권위를 줬다 그러면 사실 백성들은요, 세례 요한을 큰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건 거죠. 그러니까 눈이 무서우니까 정치적으로 발언을 잘 해야 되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이렇게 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도 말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게임 끝이에요. 사실 이 말은요, 세례 요한의 사역 자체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해 못하면 당연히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니네가 말해도 모르니까 내가 설명하지 않겠다, 이게 깔려 있는 거예요. 자, 이어서 이제 세 가지 비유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두 아들 비유, 두 번째는 포도원 농부 비유, 세 번째는 혼인잔치 비유예요. 첫 번째 비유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28절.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렇게 얘기하세요. 자, 여기 보니까 28절에 보니까 너희의 생각은 어떠하냐 이러면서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에게 질문으로 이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그 말은 이 비유가 그들하고 연관이 있다는 건 거죠. 자, 이 내용은 맏아들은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네, 알았습니다. 대답은 하고 가지 않았어요. 근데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안 갔지만 나중에 뉘우치고 가서 일했다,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거냐 이랬더니 그 지도자들은 당연히 둘째 아들입니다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을 듣고 세리와 창기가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엄청난 발언이죠. 유대인들은요, 세리와 창기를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자기네들은 당연히 최우선으로 뭐 의심할 여지도 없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들보다 먼저 세례와 창기, 죄인들이 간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충격을 넘어선 모욕이었어요. 이어서 세례 요한도 의의 도로 이 땅에 왔지만 세례와 창기는 믿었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이 받아들였지 않았다. 이걸 지적하시는 거죠. 그런데 세례와 창기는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아들의 모습이 딱 니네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비유 볼게요. 33절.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자, 그 다음 비유는 포도 농부 비유인데요. 여기 주인공은요, 포도원 주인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우리가 이 비유를 봐야지만 이 비유가 정확하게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했냐면은 산 울타리로 포도원을 만들고 집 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를 세워서 그러니까 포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모든 세팅을 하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자기는 타국으로 갔어요. 이때는 사실 이게 굉장히 흔한 상황이었어요. 그때 당시 로마가 부자들을 굉장히 억눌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서 험한 꼴 당하지 않고 돈 벌 수 있는 세팅을 딱 해놓고 외국으로 가서 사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또 구약에서 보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포도나무라고 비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백성들이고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 농부는 이 포도원을 잘 관리하라고 위탁받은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거죠. 자, 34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자, 주인이 이제 때가 되니까 포도 수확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으러 간 건 거죠. 그랬더니 이 농부들이요, 세상에 자기네들이 줘야 할 포도는 주지 않고 지금 심부름 온 종들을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돌로 쳤어요. 그 다음에 더 많이 보내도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종들은요, 지금까지 구약에서부터 세례 요한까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온 선지자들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도 않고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이제 주인이 어떤 액션을 하느냐. 37절 보세요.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와우, 대박이죠. 이제 주인이 종 갖고 안 되니까 상속자, 자기 아들을 보내는 건 거예요. 자기 아들은 홀대할 수 없는 건 거죠.
상속자니까 사실 포도원의 주인이잖아요. 근데 이 엽기적인 농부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 상속자를 죽이면 이 포도원이 자기 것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죽이는데 어떻게 죽이냐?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여요. 자, 떠오르는 분 계시죠? 예, 예수님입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3장 12절에 보면요, 예수님은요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내신 수많은 선지자들에 이어서 그 아들까지 죽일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상황 얘기하고 나서 질문을 합니다. 자, 40절 볼게요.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 것이니이다. 자, 예수님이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질문했더니 그들이 이 악한 농부들은 당연히 잡아서 죽이고 이 포도원을 잘 관리하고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한테 줄 것입니다. 이렇게 답했어요. 자, 그들의 대답에서 복음의 방향이 열방으로 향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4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지금 성경에서 이런 거 읽은 적 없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니네 지금 성경 선생님이라며 구약에 능통하다며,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아직도 못 깨닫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시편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그 내용을 얘기하시면서 건축자들은 종교 지도자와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을 얘기하고 버려졌다가 요긴하게 사용될 그 모퉁이 돌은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 의해서 버려졌다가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결국은 영화롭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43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자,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열매 맺지 못하는 그들에게서 빼앗아서 열매 맺는 백성에게 줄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죠. 사실 이 포도나무 이야기는 여기가 처음이 아니에요. 이사야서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들포도를 맺었다 그러면서 화내시며 슬퍼하는 모습이 이미 예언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이 사람들은 결국 돌 위에 떨어지는 자도 깨지겠고 이 돌이 떨어져서 그들을 가루로 만들고 흩어지게 할 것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버림받은 돌이 그 버린 사람들을 심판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AD 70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지잖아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는다고 예수님이 감람산 강론에서 말씀하신 거가 성취되잖아요. 지금 이 말씀도 그대로 성취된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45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예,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까지 예수님이 아무리 얘기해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다가 자기네들 욕하는 건 아는 건 거예요. <laughs> 완전 알아듣고 완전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막 잡으려고 해요. 근데 지금 대중들이 완전 예수님을 떠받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중이 무서워서 차마 잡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진짜 이렇게 끝까지 못 알아듣는 그들의 강팍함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더불어서 알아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해요. 예수님은요, 마지막 순간까지 비유로, 행동 예언으로, 또 여러 가지 말로 끝까지 알아듣도록 설명하세요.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안타까움이 느껴져요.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요, 이렇게도 얘기하시고 저렇게도 <laughs> 얘기하시고 알아들을 때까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 본문을 수도 없이 우리는 들었어요. 근데 또 새롭게 깨달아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는 완성된 계시인 성경을 손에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모든 예언을 성취하시면서 역사를 뚫고 진짜 태어나셨어요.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도 초림이 성취된 것 같이 반드시 성취될 거예요. 우리는 그 재림에 포커스를 두고 살아야 해요. 우리가 지금 십자가를 통해 받는 고통과 서름과 힘듦, 그때 다 보상을 받는 거거든요. 아까 히브리서 13장 12절에 보면 영문 밖에서 죽으시고 고난 받으신다고 얘기했잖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길은요, 세상적인 꽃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차원이 다른 복된 길이에요. 충만한 평안과 기쁨이 있는 길이에요. 우리 이미 이 길로 들어섰거든요. 이미 낚였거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맛을 제대로 알고 그 가치를 제대로 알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제일 불쌍한 게 양다리예요. 이 맛도 모르고 저 맛도 모르고 세상도 못 누리고 하나님 나라도 못 누리고 정말 불쌍한 거예요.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기쁨으로 영문을 나서며 고고싱이에요.